하나님 말씀 민수기 14장입니다. 민수기 14장 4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 민수기 14장 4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 찾았으면 아멘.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함께합니다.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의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저는 세미나를 잘 마치고 왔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동안엔 조금 이렇게 우리 목사님들 조금 여유롭게 했는데 2박 3일도 우리 박사님이 좀 시간이 부족하다고 그래서 아침 9시부터 밤 9시까지 꼬박 했는데 지금도 피곤합니다. <laughs> 생각보다 많이 피곤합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들 기도 잘 많이 해주셔서 우리 연회에 있는 그래도 공부하고 싶은데 멀리까지 가지 못하는 목사님들을 잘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또 우리 성도 기도를 해주셔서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또 가을 학기도 또 준비하고 있는데 가을 학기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봅니다. 우리가 좋은 곳을 가면 기억하게 돼 있죠. 그리고 그곳에 기억한다는 것은 거기에 대한 뭔가가 있겠죠. 그곳이 그냥 단지 좋아서가 아니라 그곳에 갔을 때 뭔가 특징이 있잖아요. 뭐 아름다운 꽃이 있다든가 어떤 역사적인 무슨 흔적이 남아있다든가, 우리가 각자마다 갔을 때 그 명소 또 기억하고 싶은 곳은 그런 나름대로의 모습이 그곳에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곳이 기억되고 또 그곳을 가고 싶어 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에게 감동도 줬고 그 사람들에게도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영향을 줬기 때문에 기억하게 되고, 또 누군가가 그곳에 간다고 하면 그런 명소나 좋은 곳, 아름다운 곳, 그것을 추천해 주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각자가 가졌던 그 마음이나 생각들, 또 어떤 흔적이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 교회는 어떨까요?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교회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야 합니다. 특별히 교회는 영적 감동을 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은 우리 교회가 이 영적 명소가 되기 위한 모습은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오늘 저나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이런 영적 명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영적 명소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귀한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명소가 되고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고 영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눈이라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믿음의 눈을 가져야 돼요. 강사님이 이 성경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자꾸 반복하는 게 있어요. 뭐라고 하시면, 목사님들 성경 좀 믿어주세요. <laughs> 성경 좀 믿어주세요. 우리가 성경을 너무 안 믿는 것 같습니다. 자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도 성경을 너무 신화와 같이 바라볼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목사님들한테 그렇게 그 박사님이 하시는 이유는 목사님 중에도 그런 분이 혹 있지 모르니까 그렇게 말씀해 주겠죠. 그럼 저나 여러분은 어떤가요? 하나님 말씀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고 하나님 말씀이 여전히 내 안에 내 삶 속에 역사하고 계시고 기적을 일으키고 계시고 여전히 그 하나님은 구약의 하나님 또 신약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여전히 내 삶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고 기적을 나타내 주시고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내가 믿고 있나요? 우리가 그런 눈을 갖는 게 너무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가나안 땅을 두고 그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데 어떤 마음이 생기냐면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왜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죠? 왜 그랬죠? 다 좋아요. 먹을 것도 풍부하고 가는 거 보니까요, 너무 좋은 가나안 땅은 좋은 곳이에요. 그런데 딱 하나가 걸려요. 아낙 자손이 걸리는 거예요. 정탐하고 온 사람들도 심지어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다 좋다. 그런데 거기에는 아낙 자손이 있는데 그들에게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그 한마디에, 그들이 보거나 목격한 것도 아닌데 그 한마디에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면, 야, 우리 돌아가자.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했던 모세나 여호수아 그런 모습이 필요한 게 아니다. 우리는 다시 애굽으로 갈 지도자를 세워서 우리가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서 예전과 그냥 노예 생활하자. 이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움이 생기면, 이 믿음의 눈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우리는 예전의 모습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모습, 이 모습으로 자꾸 돌아가고요. 세상의 기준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한다는 겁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은 어떤 눈으로 보고 있나요? 우리 교회가 어떤 눈으로 바라보며 세워져 가고 있나요? 여호수아 갈렙은요, 반면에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습니다. 그 아낙 자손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온 것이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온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에 2025년 3월 12일 오늘 어떻게 왔습니까? 내 힘으로 왔습니까? 누군가의 부추김으로 왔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음을 믿으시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던 이유는, 지금 여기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기 때문에. 이게 믿음이에요. 이 눈을 가져야 내일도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시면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죠. 왜요? 오늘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내일도 나에게 허락하시면 여전히 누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니까. 어떤 상황과 어떤 모습 속에서도 그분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 1장 1절은 뭐라고 말씀하죠? 11장 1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고 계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내일의 하나님을 내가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믿지 않는데 내일이 어떻게 있어요? 오늘 담대하지 못하면 내일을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여호수아 갈렙을 보세요. 그들은요, 믿음의 눈으로 담대하게 선포하니까요, 계속해서 어떤 어려움, 어떤 문제가 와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누구만 두려워하죠? 백성들만 두려워해요. 믿음의 눈을 가졌냐 안 가졌냐는 너무도 중요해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느냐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앞뒤 좌우를 물어봐요. 세상의 기준을 갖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갑니까? 물어보시라니까. 네?
그럼 답을 들어야죠. 답을 들어야죠. <laughs> 어? 답을 들어야죠. 자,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는 교회고, 믿음의 눈으로 세워자는 교회고, 이런 교회가 명품 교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명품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의 눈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에요. 세상은 안 된다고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힘들다고 하지만 아닙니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좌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저앉지 말라는 거예요. 일어서자, 해보자, 할 수 있다. 주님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계속해서 주시잖아요. 우리는 환경에 좌우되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분명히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그것을 믿고 나가는 것이 믿음의 눈을 갖는 겁니다. 내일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뭐가 있다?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 계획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명품 교회가 되고 명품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냐면 불평이 아닌 감사함을 고백하는 교회가 되라는 거예요. 자, 7절 8절을 읽어요. 7절 8절. 자, 시작. 할렐루야. 지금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했어요. 그런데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사람은 지금 8절에 보니까 뭐 하죠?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들이 가나안 땅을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아직 취하지 않았어요. 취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지금 여전히 내 안에 문제가 있고, 내 안에 걱정거리가 있고, 내 안에 해결되지 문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 그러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이 문제도 이 어려움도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5장 18절에 뭐라고 말씀하죠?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그냥 감사할 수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감사할 수 있어요. 그 감사의 삶이 바뀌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감사와 찬양이 떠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들은요, 하나님을 아직 가나안 땅을 취하지 않았지만 찬양하고 감사했다는 이유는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신뢰하지 않으면 안 돼요. 믿지 않으면 안 돼요. 특별히 우리가 창세기부터 쭉 보면 자꾸 신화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세계 역사나, 저는 뭐 세계사나 이 역사를 늘 좋아하니까 보면요, 이 성경이 얼마나 사실적인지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십시오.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 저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모습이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불평이 떠나가고 원망이 떠나가고 감사가 차고 넘치는 그런 명품 성도, 명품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9절 읽겠습니다. 9절. 자, 시작. 할렐루야. 이 말씀 뭐냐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우리가 있음을 뭐 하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담대하게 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움에 빠졌을 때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요 이미 입술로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하고 찬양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일해 나가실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선포하고 담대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시편 46편 1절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라고 말씀합니다. 힘이라고 말씀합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환난이 있고 문제가 있을 때 뭐 하신다는 거야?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요, 그 땅을 보고 있을 때요, 그들은요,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이 어려움, 이것이 환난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도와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분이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우리가 그 모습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우리가요, 우리의 삶 가운데 영적 도전을 계속 해나갑니다. 자꾸 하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가 영적으로 도전하고 나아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겠다? 보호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뭐 하는 거죠? 믿고 나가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 나를 보호해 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를 명품 교회, 명품 성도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두려움이 아닌 믿음과 담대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요, 우리 목회 컨설팅 30교회가 하기 때문에요, 맨 마지막에 하는 교회는 7월 달에 받아야 돼요. 코칭을. 12월 달에 끝나는데 7월 달에 받으면요, 거의 끝날 때쯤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해야 되는 걸 열심히 하면서 보냈어요. 월요일 날 새벽에 마치고 그걸 하고, 그다음에 이제 세미나를 받으러, 공부하러 갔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막 해서 이제 또 추가적으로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받아야 될 게 있어서 그것 좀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계속 얘기했어요. 최대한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 하루라도 빨리 받으면 빨리 체크하고 빨리 도전하고 빨리 만들어가고 다시 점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최대한 빨리 받았으면 좋겠다. 거기에다가 제가 그렇게 했어요. 얘기하면서 할 수 있으면 주일날 받으면 좋겠다. 주일날. 근데 주일날을요, 기회가 딱 두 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30교회 중에 딱 두 교회만 주일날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와야 되니까. 그리고 거기서 제가 이제 그걸 딱 보내서 2시 반쯤 뭐 이렇게 해서 아무튼 보낸 것 같아요. 마지막 분이 사진까지 보냈어. 그래서 제가 또 문자를 보냈어요. 제일 빨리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보내도 제일 빨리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랬더니 그 전사님이 알겠습니다. 팀장님하고 목사님한테 이야기는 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제 이제 시간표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 위에 시간표를 보여주기 전에 위에다가 거리나 상황상 본인들이 임의로 일정을 다 잡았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혹시 여기에 대해서 조정사항이 있으면 연락을 주세요 라고 왔어요. 근데 이제 4월 첫째 주 금요일인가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월요일 날 안 되고 목요일 날 안 되고, 거기 이제 교수님이 뭐 서울신대나 이런 데 강의하시고 하러 목사님이 가셔야 되니까. 그런데 딱 보니까요, 4월 13일 주일날 딱 걸렸어요. 예. 딱 두 교회만 할 수 있는데 딱 걸렸어요.
그리고 우리가 5번째, 30교회 중에 5번째에 걸렸어요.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흥분이 되는 거예요. 늘 기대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변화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이 변화를 두려워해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왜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상황을 살았을까요? 자꾸요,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 생기고 자꾸 이런 일들이 생기면 때와 이들은요, 뭘 생각하냐, 변화가 두려운 거예요. 그냥 한번 지켜줬으면 그냥 계속 가야지. 하나님, 우리 가나안 땅 주기로 했으면 출애굽 시작해서부터 그냥 쭉 한 방에 가야지. 왜 자꾸 일들이 생기게 만듭니까? 왜 홍해를 만나게 하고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고 왜 이런 상황들을 자꾸 만들어 가십니까? 라는 원망과 불평을 했겠죠. 왜 그래요? 변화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변화는 뭘까요? 노예 생활의 잘못된 습관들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의 잘못된 습관은 뭘까요? 자꾸 세상에 끌려가는 거예요. 세상적인 습관, 세상적인 관습, 이거에 자꾸 끌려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고 담대하게 나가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보호하심을 믿으면요, 뭐가 생기냐면 자꾸 그런 잘못된 모습들을 벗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그게 변화된 삶이에요. 그것이 변화되지 않으니까 자꾸 우리 신앙이 자꾸 시간이 흐르고 믿음의 세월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함없는 삶을 살아가고 감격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 보호 아래 담대하게 나갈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 우리 성도가 명품교회, 명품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제 컨설팅을 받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변화를 시켜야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변화를 자꾸 가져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도도 계속해서 나가야 되고 전도 나가고 발표하고 또 보고하고 이런 일들을 해요. 특별히 우리 빛가온 교회에서 4개 속회가 우리 같이 4개 속회가 뭐 얼마 안 되는 게 아니고 4개 속회 정도 되면 한 100명 가까이 됩니다. 100명 가까이 되는 속회가 우리 교회하고 연결이 돼가지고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을 다 보냈어요. 사진하고 우리 교회 사진 기도 제목을 싹 보냈어요. 그분들은 오늘부터 아무튼 12월까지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려워하면 안 돼요. 변화해야 되면 변해야 됩니다. 이 변화가 세상적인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서 말씀대로 자꾸 나가는 거예요. 그럴 때 명품 교회가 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아무튼 우리가 힘쓰고 노력해요. 네 번째는 뭐냐면 10절을 읽어요. 10절. 자, 시작.
자, 이스라엘 백성이요, 돌을 들어서 누구를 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호수아 갈렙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맞는 얘기요, 틀린 얘기요? 이게 돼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는 거예요? 아니, 그냥 여기까지 인도했고 가나안 땅을 다 받고 10명은 안 좋은 이야기 했고 2명은 좋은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그냥 원망 불평하고 우리 다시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지도자를 세워서. 그럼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여호수아 갈렙이, 야, 하나님이 하시면 가나안 땅 우리의 밥이야. 우리가 할 수 있어. 하나님 그렇게 하실 거야. 그 이야기 했다고 뭐 하는 거냐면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얘기예요, 사실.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도 자꾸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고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그럴 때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니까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 그 얘기했을 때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이 야, 저희 안 되겠다고 돌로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치려고 하는 거예요. 왜 치려고 하는 거예요? 옳은 얘기하고 바른 얘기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요, 그 상황과 환경만 보면서 돌로 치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 속에 신앙생활할 때 이런 일이 얼마나 많아요. 당연히 동조해주고 하나님 중심 예배해 주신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그럴 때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특별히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도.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나는 그런 사람이야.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 나타났다라고 말씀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이 여호수아 갈렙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뭐냐면 명령이에요. 명령. 사람의 뜻이 아닌 뭘 따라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된다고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명품 성도가 되길 원하십니까? 우리 순창 벧엘교회가 명품 교회가 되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힘들고 어렵고 이대 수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야 되는 거예요. 두려워도 가고요. 돌에 맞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가야 돼요. 그럴 때 뭐 하냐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신 걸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 오면 뭐 하냐면 주저앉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못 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 한 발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못 뛰어넘으니까 하나님을 못 보잖아요. 하나님을 못 보니까 여전히 늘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한 걸음만 내디디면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힘들고 어렵지만 그 한 발만 내디디면 그 속에서 함께 하신 하나님, 그들을 보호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한 번의 경험이 우리의 삶을 바꿔놓는 거예요. 그거 한 번 경험하면 어떻게 되죠? 또 한 걸음 내딛는 거예요. 또 걷고 또 한 걸음 내딛고 내딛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걸 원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한 걸음, 그 한 걸음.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 순창 벧엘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진정한 영적 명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자꾸 영적 소문이 나야 돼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요, 그곳에요 어떤 모습이든 다시 뭐 돌아갔다가 다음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요, 그들이요 이미 하나님 때문에 그들이 떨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여호수아 갈렙이 보고하고 신고할 그 이야기를 했을 때는 그럼 가나안 백성 있던 그 가나안 백성들이 안 떨었을까요? 아니, 떨었을 거예요. 이미 소문은요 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시대의 애굽은요 강대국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이요 거기를 그렇게 왔다는 얘기, 또 광야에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셨던 얘기를요 다 들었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이미 그 얘기를 듣고 떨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떨고 있는데 우리가 나가지 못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광야를 도는 거예요. 오늘 저나 여러분이 광야를 다시 돌지 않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나가면 이미 준비되어 있다니까요. 오늘 저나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적 명소가 되는, 아니 영적 삶을 살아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원하고 계시고, 우리 교회가 이런 영적 명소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 뜻을 하나님은 뭐냐? 품고 계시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도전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